한 번 먹고 계속 생각났던 대전 오씨칼국수, 드디어 다시 먹으러 갔습니다. 11시 오픈런에서 다행히 바로 들어갔고요. 혼자라 1인 좌석으로 안내해 주시더라고요. 손칼국수 8,500원, 물총 14,000원. 가격이 나쁘지 않죠? 칼국수와 물총을 일단 주문하고요. 칼국수 먹는데 막걸리를 빼놓으면 서운하잖아요. 그래서 막걸리도 한 병 주문했습니다. 대전 막걸리. 처음 마셔봤는데 맛이 장수 막걸리하고 비슷하더라고요. 맵찔이 울리던 김치. 대전 김치들은 왜 이렇게 매운 게 많죠? 드디어 물총이 나왔습니다. 동죽조개를 물총이라고 하던데요. 검색해보니 동죽조개가 갯벌에서 이물질을 내보내기 위해 간을 쭉 빼고 물총을 쏘기 때문에 생긴 별명이라고 하네요. 물총은 바지락탕이나 모시조개탕하고는 맛이 약간 다른데요. 두 개는 진하고 깊은 느낌이라면 물총은 맑고 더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동죽 조개살이 팡팡 터지면서 쫄깃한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물총이 나왔으니 따라놓고 기다렸던 막걸리를 먼저 한 잔 쭉 들이켜봅니다. 기차 탈 때부터 목이 상당히 말랐는데 생수 살 시간이 없어서 참고 왔더니 목이 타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물총 하나를 맛보면 이 맛이 맞구만. 감격. 국물을 먹어보면 역시 이 맛이야. 한 번 먹고 안 되죠? 한 번 더. 손칼국수도 나왔습니다. 쑥갓, 송송 썬 약간의 대파, 그리고 동죽조개 외에는 들어간 게 없습니다. 면발은 칼로 썰어서인지 굵기가 일정하지 않았고 투박하면서 뭔가 호방한 느낌이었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동죽조개 향이 처음 먹었을 때보다 좀 줄어든 것 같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서운치 않게 들어있네요. 한번 먹고 계속 생각나서 언제 다시 먹어보나 했는데 그 맛이 맞나 1차 맛을 보고요. 맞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야죠. 부드러운 면을 선호하신다면 면발이 뻣뻣하다 느끼실 수 있지만 저처럼 탱글한 면발을 좋아하신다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면발이 탱글하다 못해 강이 나거든요. 씹는 맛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죠. 오씨칼국수는 진짜 맛있겠지! 하고 뽐내는 비주얼은 아닙니다. 고명이나 내용물이 화려한 것도 아니고 면발도 말씀드린 것처럼 좀 투박하거든요. 그런데 맛을 보면 이게 진국이란 말이죠. 뭔가 외유내강 같은 칼국수라고나 할까요? 국물에 김치 양념이 섞이는 걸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면발을 앞접시에 덜어서 김치와 함께 먹어봅니다. 빨간 빛깔로 유혹하는 김치. 맵찔이는 이렇게 먹어야 매운 걸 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면발이 조금 더 맛있어졌는데요. 탱글탱글하니 빨간 빛깔이 감싸는 면발. 물총이 식기 전에 알맹이를 한 개씩 꺼내 먹어보는데요. 동죽조개가 큰 편이 아니라서 하나하나 까먹으면 귀찮고 좀 성에 차질 않습니다. 이걸 언제 하나하나 다 까냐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까서 숟가락에 차곡차곡 <laughs> 최대한 떨어지지 않게 고이고이 쌓아 올린 다음에 한꺼번에 왕창 먹어야죠. 이런 건 다른 사람하고 있을 때 하면 너무 식탐 많아 보여서 자중해야 되잖아요. 혼자 먹을 때 즐길 수 있는 한입 왕창 스킬 flex 한번 먹어봅니다. 왕창! 저절로 손이 가는 막걸리잔. 술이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죠. 이게 바로 꿀맛. 남은 동죽조개도 한 알 남김없이 알뜰하게 다 먹어야죠. 밑바닥에 떨어진 것까지 박박 긁어서요. 마지막 마무리는 물총 국물. 숟가락으로 떠먹으면 이게 또 맛이 안 나니까 그릇째 드링킹 해야죠. 같이 먹을 땐 또 이기적으로 보일 수 있어 눈치 봐야 하지만 혼자 먹으니까 할 수 있는 스킬. 잘 먹었습니다.